오케이.
에이, oh my god! What the f*** 요루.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요. 제 실력 못 보셨잖아요 지금.
스파이크가 B 지점.
오, flash, can you flash?
Here, here, here.
Can you flash?
Oh, one more, one more. 다 피하고 있네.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이제 버루를 한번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우선은 신스킨 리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버니버니의 요루 해금식. 아, 드디어 내가 널 푸는구나. 드디어 내가 널 푸는구나. 일본 출신의 요루는 현실에 구멍을 내어 적 진영으로 은밀히 침투합니다. 그는 공격성과 속임수를 활용해 적이 알아채기도 전에 임무를 완수합니다. 매력적이네요. 야, 진짜 내가 요루를 하는 날이 오다니. 아, 님들 그 요루 장인 유튜버 추천 좀요. 요루 진짜 잘하는 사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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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 잘하는 사람. <laughs> 에그스타가 북미 1위? 아, 나 이거 봤어. 아, 쪼선생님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행복해요. 나 이거 봤어. 분신 깔고 텔포 깔고 이거 쓰고 공격 때는 분신 후 섬광 후 텔포. Yes. 아, 이러면 사이트 진입 후에도 스킬이 또 있다. 그러니까 항상 반대편에 TP를 깔아두고 좀 백업을 빠릿빠릿하게 다니는 그런 느낌이구나. 와.
Drop smokes. No.
어? 잠깐만, 뭐야? 텔포를 깔고 뺑이 터지는 동시에 타가지고 상대방이 이 텔포 쪽을 보게 얼굴을 유인해서 완뺑 맞게 하고. Holy shit. 영상을 좀 보는데 막 그렇게 어려워 보이고 막 그러지도 않아.
Match P streak.
와.
Nowadays, every day I pretty much wake up, I go to the gym. I try to stream every day. Some days I'm just not feeling it.
아, 진짜 열심히 사는구나. 저도 근데 에그스타랑 똑같은 그 패턴이긴 해요. 저도 일어나자마자 운동 가가지고 운동하고 방송 키러 오거든요. 생활 패턴은 살짝 비슷하네. 우선 제가 여러분들 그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스킬 먼저 한번 보고 랭게임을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님들. 텔포를 보내고, 자, 그러면은 setup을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럼 놓고 차, 아, 착, 착, 터지네. 놓고, 놓고, 뺑 까고, 그리고 여기서 A 땅 먹고 뒤쪽으로 TP 굴려놓은 다음에 A 쪽에서 한번 흔들어주고 텔포 타고 C.
아, 나 듀오 할 사람 없나? 아, 벌써 소문이 났나? <laughs> 저기요. 아니, 재난 문자 같아. 아, 이거 너무하시네. 아니, 저 재난까지는 아니에요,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요. 제 실력 못 보셨잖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뻐꾸기 날라왔다. 너 요루 할 거야?
아니, 나 요루 풀지도 않았는데?
오케이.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대단한테 말을 할 거야. 아니, 네온 요루는 좀 아닌데? 대다 이겨보자.
무슨 소리야? 그냥 즐겨 말라 했는데.
시작. 재장전 뒤에 적 발견.
로로로로.
어머 어머.
뒤에 적 발견.
소시티.
스파이크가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비민, 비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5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나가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나간다. 내가 처리하지.
어? 야, no one side, no one side.
I can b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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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st.
Nice, nice. Winnable, winnable, winnable.
Yeah, yeah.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씨.
놀랐지.
와, 지렸죠?
Nice.
Nice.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치?
늑대가 당했다.
씨발! 아니 씨 이거 아니 분신에 뺑이 왜 튕겨? 오케이, 하나 배웠어. 난 배울 거 투성이야 지금.
뒤에 적 발견. 조심해 간다.
Dead.
아군이 한 명.
Dead야? Dead.
너무 이렇게 보면
Dead 심 dead.
이쪽에 이쪽에 winnable winnable
Winnable winnable winnable winnabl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80, 80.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야.
How about T? How about T?
Wait, wait.
내가 처리하지.
한번 checking. So 1, 2.
M A M A.
3, 3.
Okay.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스플릿 요루가 쓰레기네. 내가 봤을 때 스플릿 요루가 쓰레기야. 내가 갈 거야?
너 요루 더 할 거지?
응.
안녕히 계세요.
솔큐 하자, 솔큐. 어. 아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요루 하려면 제트나 레이즈 무조건 있어야 돼.
오케이.
What the fuck?
Hello 셀릭.
Hey, oh my god! What the fuck, 요루. スカイさん大丈夫ですか?
족같다 です 족같다 です.
나도 족같다 です.
개호카?
지나간다. 연막 투하 완료. 오, 여기.
제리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good,
Nice, nice.
버니야, 버니야 할 수 있어, 파이팅!
이거야!
Nice!
이거야, 이게 요루야! 존나 재밌네. I'm Dazzler.
그건 좀 그런데.
Jump peek, jump peek 호시.
왜?
아, 머리
머리 멀리 가, 거기 올리.
가만있어, 가만있어.
시작이다.
Double flash and I'm dash, 오케이?
오케이.
Go.
One, Two, three.
Go.
예, 요로 오른쪽. 아, 뭐, 왜, 아, 오른쪽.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왜, don't die, don't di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let's go, 클럽.
You have one flash.
내가 돌아왔다.
30초 남았습니다.
지나간다. 위장 순간이동.
Last round.
하, 존나.
NT, NT.
Not bad score.
아, 인정, 인정. Not bad. 5 kill, 9 deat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Care lamp or short.
He was plant 설하네.
Yeah.
Come on, come on.
아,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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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Nice.
Nice! Let's go, 요루!
Let's go.
Nice 요루.
요루.
드디어 한 건 해준다.
아유, 씨, 쓰레기가 드디어 폭발했네. 좋아, 좋아.
어, 덴모 반갑고, 덴모 반갑고.
Inside?
Inside, inside, inside. Here, here, here.
Oh, flash, can you flash? Can you flash?
플래시.
No flash, no flash. I'm blind.
어, one more, one more.
One more long.
One more, one more, no.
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You flash so bad.
아, sorry, sorry. 아니, 아니, someone tell me. 그 플래시. 그래서 아, 플래시. You 병. 너가 먼저.
야, 大丈夫大丈夫.
야, 내가 미안해지는데? 미안합니다.
Take, guys.
밀어 밀어.
야, flash one
Side.
내가 처리하지.
Inside.
투사 투사.
Three side, three side.
Three three two.
어, 뭐야? 근데 왜 안 깨져? 이거 어떻게 깨? 아 씨.
One guy is where?
공간이동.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Holy holy.
Nice nice nice.
지나간다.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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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벌써 오른쪽.
아, 이거 궁 X 누른 다음에 X 다시 누르면은 떼시는 거구나. 좌클릭이 아니구나. 진짜 총만 쏘는 요루라고?
Maybe.
아, bind 텔포 활용하라고? 오케이.
어머 어머. 좀 어머 어머.
지나가지.
One more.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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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아이들, 아이들, 아이들.
한 명 남았습니다.
셋 다 들어왔어.
미끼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Good idea.
제발.
지나간다.
다 피하고 있네.
플래시.
어, Nice, nice.
플래시 하나, 플래시 하나, 플래시.
Flashing.
Nice, nice.
One hookah line.
Nice.
지나간 외장 순간이
슬로 슬로 슬로. 예. 아, 7 7 7 7 7.
All, alright?
적군이 한 명
아, go peek, go peek.
어머 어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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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innable, let's go. 아, 지렸다.
Sky under sky.
One more Skye, one more Sky.
아, one side.
실명 성공.
One side one under. Go shower go shower go shower TP TP.
One more green.
컴비. 어, 뭐야? 어? 아, 야, 언더오카 있던 거야? 와. Backside.
시야 차단.
Nice.
Let's go. 아, flash one 요루.
아, three more, three more.
Minus 80 Cypher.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ong to side. Half cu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아, 존나 재밌네. 아, 우선은 네온보다 520만 배 재밌어. 진짜 몸이 뜨거워지는 요원은 내가 좀 오랜만인걸? 아니, 요루를 감당 가능하게 만들어주겠다고? 아, 진짜 가능해? 아, 나 이러면은 난 믿고 따르지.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제가 다 때려잡음.
믿고 있겠다고?
Carry.
아, Breach, Breach, Breach! I'm gonna TP here. You flash, we go. Okay? Stun aiming first. Wait, wait, wait. Flashing, flashing. Nice. 이 새끼 본 거 확실히 따라하는 거 봐라. TP용.
Let me smoke.
3, 3, 3, 4, 4,
4, 4, 4, 4.
Leave the Yoru.
아, 쟤, can you come? I'm gonna go here. 그 Breach, flash and stun here. You can go, Jet, QE.
QE dash? Okay.
Yes. You can kill maybe.
Call me flash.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Flashing.
Stun. 맞았다.
Chamber opening B.
Oh, stun one tap.
브림스톤 처치.
One side, one side.
공간이동.
One tower.
One more side, nice.
A tower drop.
Nice.
Nice. Good job, job.
아니, 네 판 만에 오더가 된다? 버그 아닌겨?
지나간다.
혹시 멈췄어?
Oh fuck.
Can we be main?
적군이 한 명
Spawn, spawn, last one spawn. Baiting, baiting.
내가 처리하지.
Holy shit.
내가 왔다.
Oh, YouTube. Oh, YouTube intro.
아니, 좋은데?
좋은데요?
아니, 근데 요루 어떤데? 솔직히 그거야.
Not bad.
아, 근데 우선 여러분들 오늘 요루를 좀 진지하게 플레이를 해봤는데 우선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1, 2, 3, 4, 5, 6, 7. 그래도 3승 4패면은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앞으로도 버니 요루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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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